이런 식으로 하시라. 저는 이제 구체적으로 조언 드리지 않습니까? 저는 아내분들이 진짜 저번에 대면 상담하면서 좋은 게 다른 데는 막 그냥 뭐 답도 없고 얘기만 들어주고 또 그냥 뭐 추상적으로 얘기하는데 <laughs> 간디님 갑자기 딱 보더니 그래요?
음, 해결을 안 하죠. 네. 네.
일단 오케이. 지금 상간녀한테 제가 불러드릴 테니까 문자 날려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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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보는 앞에서 아직 상담 20분밖에 안 됐는데 아직 40분 남았는데 문자 날리세요.
어,
오면 내가 또 바로 고쳐드릴게.
어, 그쵸.
와, 너무 좋아하시는 거야. 날리더니 그게 먹히는 거야.
음,
뭐 구체적으로 이제 그 각자의 사연이 있으니까 저는 프라이버시 차원에서 구체적인 내용을 제가 말씀드리고 그게 먹힌 거예요, 어쨌든.
네. 네네네. 음,
바로 또 전화 상담으로 이어서 하겠다고.
음,
그렇게 하는 데가 없대고. 아니, 다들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? 원래 상담이라는 게? 원래 뭐가 딱 오면, 요런 문자, 전 느낌표 하나도 다 찍어드리거든.
해결하려고 상담하는 거잖아. 그죠?
이렇게 보내라.
어,
원래 그렇게 다 해주는 거 아닙니까? 그리고 남편이 이렇게 보내, 이렇게 보내시라.
어.